Now there's a space filled with white noise and I'm all alone. 그 제가 처음으로 시도해본 영어곡입니다. 이런 말씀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또 일월에 네, 팬바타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수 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알려주세요.
네. 네, 아 저는 계속 곡 만들고 있었고요. 이제 저는 작곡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곡 만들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또 제 음악을 너무 하고 싶어서 추후에 나올 제 음악들 작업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뭔가 네. 새로 배워봤다라거나 뭐 이런 근황은 있을까요?
배워봤다? 아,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헬스에 갑자기 또 재미가 들려서 헬스 열심히 하고 있고요. 피아노 배웠다가 포기했어요. <laughs> 어려워서. 그렇지만 열심히 또 하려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동명을 폴라로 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폴라라는 뜻은 이제 사실은 폴라로이드 사진에서 따왔는데요. 네, 폴라로이드 사진처럼 어, 제 노래를 듣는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서 폴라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자, 그럼 이번 타이틀곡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제 신곡, 저희 폴라의 신곡 Hate My Home은 겨울과 잘 어울리는 그런 따뜻한 감성의 곡으로, 그치만 가사를 보면 매우 쓸쓸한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 뭔가 추운 겨울 카페에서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전부 영어예요. 그 제가 처음으로 시도해본 영어곡입니다.
근데 특별히 영어로만 쓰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 한국어가 아닌 영어로 한번 채워보고 싶었고, 그리고 해외 팬분들도 있다 보니까 겸사겸사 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처음 도전하신 건데 힘든 점은 없었어요?
녹음을 한 십 일 했어요. 제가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발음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뉘앙스적인 부분이 한국인이 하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녹음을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 저희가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네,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
Now there's a space filled with white noise and I'm all alone. So I hate my home just thinking about you. 많이 들어주세요. 네.
집 말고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인가요?
좋아하는 장소요? 장소?
좋아하는 장소? 좋아하는 곳은 이제 아무래도 어, 노래할 수 있는 무대 위가 아닐까요? 너무 그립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내년부터 또 열심히 활동을 할 거기 때문에 기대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무대 위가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요새 아티스트분들이 분들이 그 버스킹을 많이 하잖아요. 이제 돌아가셔서 혹시 계획이 있으실까요?
네. 네. 겨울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이제 좀 날씨가 풀리고 봄이 되면은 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어, 버스킹은 아니지만 이제, 어, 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그런 자리를 계획하고 있는데 폴라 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Hate my home, just thinking about you.
디지털 싱글이라 포토카드를 아쉬워하는 팬들도 있을 텐데 한정 포즈 취해주세요.
아, 네. 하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 세 번째. 와, 너무 오랜만이에요, 이거.
Hate my home, just thinking about you.
최근 커버곡이 뉴진스의 Hurt 하셨잖아요.
네.
보고 싶은 생각에 들어간 우리 창에 먼저 와서 보여줘, 먼저 와서 보여줘. 'Cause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요즘 가장 즐겨 듣는 노래 세 곡과 커버하고 싶은 노래가 있다면?
아, 즐겨 듣는 노래. 이런 말씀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또 일월에 곡이 나오는데 <laughs> 그 곡을 많이 즐겨 듣고 있어요. 이제 수정해야 될 부분도 있고 하니까 그 곡을 제일 많이 듣고 있고, 뉴진스님들 저 너무 좋아해서요. 네, 뉴진스님들의 전곡을 너무 많이 듣고 있고, 엔시티님들의 곡도 너무 좋아해서 많이 듣고 있어요.
커버를 그 중에서 한다면 어떤 곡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중에서요. 저 목표가 있는데 뉴진스님들의 그 모든 곡을 한번 커버해보고 싶어요. 그 정도로 너무 팬입니다.
그럼 춤도 다시 추시나요, 그러면?
춤은 제가 이제 못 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너무 오래돼서, 예, 춤춘 지도 너무 오래됐고, 그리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춤을 그렇게 잘 췄던 멤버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춤은 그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말고 내년에 한 곡 정도는 챌린지 뭐 참가해 주시거나.
네. 아, 오케이. 좋아요. 네. 챌린지 정도면은 제가 충분히 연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속!
자, 그러면 활동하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 팬분들 앞에서 노래할 때가 가장 행복하지 않나 싶어요. 제가 노래하는 이유기도 하고요. 팬분들이 없으면은, 그리고 제 노래를 들어주시는 분이 없으면은 솔직히 노래할 이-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팬분들 앞에서 노래하는 게 제일 행복하죠.
그럼 반대로 이제 활동하시면서 가장 많이 운 순간은?
네. 우는 순간이요? 어, 가장 많이 운 순간이기보다는 가장 크게 울었던 순간이 있는데, 좀 옛날 일인데 저희가 제가 옛날 그 예전에 그룹에서 그 팬미팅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정말 하고 싶었거든요. 그 팬미팅, 팬 콘서트 이런 게. 그날에 그 끝날 가기 끝나가는 시점에 그 무대에서 엄청 많이 울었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나요. 네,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때.
어떤 감정으로 눈물이 난 건가요?
일단 너무 감격스러웠고 그런 무대가 너무 하고 싶었고 팬분들 앞에서 서고 싶었기 때문에 이제 끝나가니까 갑자기 눈물이 후루루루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때 엄청 많이 울었네요.
그럼 그때 당시에 기억나는 팬들, 팬분의 말이 있을까요?
저 딱 있어요. 그 팬분들께서 저한테 많이 해주시는 말인데 노래해줘서 고마워라는 그 말을 엄청 많이 해주세요. 근데 그 말이 엄청 울컥하면서 힘이 되는 그런 말이더라고요. 기억에 남네요.
폴라가 만든 노래 중 최애곡은?
아무래도 폴라라는 이름으로 나온 첫 싱글인데 빈티지 러브라는 곡을 최애곡으로 삼고 싶고, 폴라라는 이름으로 딱 처음 나오는 싱글인데 그만큼 제가 공을 많이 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만들었고, 어, 어떻게 노래를 만들면은 팬분들이 그 제 곡을 좋아할까, 뭐랄까, 어, 첫 시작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것도 한 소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give you vintage love. I give you vintage love. Whoa. 가진 내 마음을 전부 너에게 줄게. 모자랄 일이 없도록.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들어주세요.
기억이 매일 리셋되는데 한 가지만 남길 수 있다면 어떤 기억을 남기고 싶나요?
어, 이거 살짝 신선하고 심오한데, 어, 나 노래하는 사람이야 라는 거는 디폴트로 제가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노래하는 게 너무 재밌으니까. 예, 만약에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야 라는 걸 잊어버리면은 뭔가 삶이 되게 우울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어나면은 어, 노래하는 사람이야 라는 걸 봤으니까 제가 노래를 할 거 아니에요.
아, 이 질문은 한 번쯤 받고 싶었는데 아직 못 받아봤다.
아, 그냥 저의 상상인 거잖아요. 멜론 일 위를 한 소감이 어떠세요? 이런 거 저, 정말로 들어보고 싶어요, 나중에. 네. 그래서 그 질문을 듣기 위해 저도 열심히 노력할 거고, 열심히 음악 만들 거고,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할 건데 꼭 듣는 날이 오길 바래요, 정말.
폴라가 팬들에게 매일 듣고 싶은 말은?
매일 듣고 싶은 말, 뭐랄까, 좀 현실적으로 힘이 되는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너 지금 더 열심히 해야 돼, 내일 더 열심히 해라, 이런 얘기를 좀 더 듣고 싶어요, 저는. 네. 그러면 제가 더 진짜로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당근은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가요?
폴라, 제 이름처럼 사람들의 기억 한켠에 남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 제 노래가, 제 목소리가 오래오래 남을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고, 여러분들의 플레이리스트에 제 한 곡쯤은 담을 수 있는 그런 띵곡을 가진 폴라가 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어, 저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어, 제 곡들, 어, 나올 곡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앞으로 무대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 볼 테니까, 활동 준비해 볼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